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여기 있는 거는 이거는 이제 다이소 미끄럼 방지 시트인데요. 어, 요거 삽목판에다가 밭대기 있는 아이들하고 어, 또 새로 이렇게 적심해 가지고 말려놓은 아이들을 한번 심어 보려고 하는데, 어, 요거 방지 시트가 요거밖에 안 남았네요. 더 사와야 되는데 좀 삽목판이 지금 <laughs> 아홉 개나 있어가지고, 어, 요거 말고 우선은 요거가 깔망인데요. 깔망을 제가 사용했던 거예요. 사용했던 건데 요거를 좀 풀러 가지고 여기다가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타이로 이렇게 묶었다 했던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여기 이제 조금 작은 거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삽목판에다가 정리를 해놔, 해놔야만이 어, 좀 흙도 조금 들어가고 어, 들고 내리고 할 때 좀 가볍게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로 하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휴가토를 좀 떠올게요. 어, 휴가토를 가지고 왔고요. 조금 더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가져올게요. 이 정도로 하고요. 밑에만 살짝 깔아주고 아래쪽에는 제가 재활, 재활용하는 배양토를 사용할 거고요. 어, 위에 쪽에는 조금 상토 성분을 올려가지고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이거는 재활용하는 배양토고요. 그동안에 이제 그 분갈이하고 했던 아이들 흙이 좀 아까운 거, 버리기 아까운 거, 질병은 없었고요. 그런 아이들 이렇게 모아놔둔 건데, 이걸로 한번 이렇게 해서요. 이 정도로 해가지고 어, 밑에 이제 흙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는 제가 여기 이제 상토와 강모래와 이제 배양토 이렇게 섞어 가지고요. 여기에다가 유박비료를 조금만 섞어 줄게요. 이렇게 섞고요. 이거를 전부 골고루 비벼 줄게요. 이렇게 해서 아가들 제가 적심해 놨던 아이들부터 한번 심어 주려고 해요. 적심해 놨던 아이들이 꽤 많아 가지고 이게 하나 가지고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만 해가지고 뭐 더 이 정도면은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어, 무거운 거를 제가 잘 못 들겠어 가지고 이렇게 됐고요. 여기에 이제 가는 마사 조금만 얹어 줄게요. 이건 이제 빗물이라든지 물을 줬을 때 좀 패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가는 마사 조금 올려놨고요. 이 정도만 하고요. 어, 하나씩 한번 심어 줄게요. 이거는 어, 대비, 대비였는데 제가 며칠 전에 뽑아놨던 거고요. 여기다 먼저 심어줄게요. 이렇게 두 아이를 제가 뽑아놨었는데 심어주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 한번, 이게 아란타예요. 말려놓은 지는 한 두 달 가까이 <laughs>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벌써 자구들이 막 나오고 있죠. 보이시나요? 그래도 조금 깊이 묻어줄게요. 여기도 이만큼이나 자랐습니다. 마란타를 제가 적심을 했는데 그 적심된 아이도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 어, 이거는 경화금인데 뿌리를 잘 내리지 못해가지고 제가 좀 말렸어요. 근데 이거는 그늘에 있어야 되는데 그냥 심어 놓을게요. 어, 이거는 뭐였는지 모르겠네. 이게 나중에 알게 되겠죠? 이렇게 놓고, 이거는 파랑새, 전번에 철화로 된 아이 적심했었잖아요. 그거. 음, 이게 이제 어, 그 카시오 적금이라고 제가 샀는데 그냥 카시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적심 한번 했고요. 혹시나 근무지 아닐까 싶어가지고 적심을 했는데 그냥 일반 카시오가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개. 사두 군생이라 그래. 이거는 이제 기천금인데 잘 활착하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말려놨어요. 여기도 있고요. 삼두 어, 하나 더 심어줄게요. 조금 이제 공간을 아껴가지고 이렇게 심어줄게요. 음, 그리고 이것도 샴페인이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샴페인. 여기 있는 건 됐고요. 어, 이 아이도 샴페인 같아요. 샴페인인지 파랑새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다닥다닥 붙이는 것 같은데 이 아이들 뿌리 나면 바로 옮겨줄 거기 때문에 다닥다닥 붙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홍매화 적심한 건데 이렇게 잎장 두 개만 따줄게요.
이것도 홍매화 적심한 거고요. 이 아이들도 한 이, 삼 개월 된 것 같아요. 겨울에 적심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제, 제대로, 어, 이거는 뿌리가 조금 나오고 있네요. 잎장을 조금만 따줄게요. 이거는 파랑새 같아요. 이런 것도 조금 뿌리 나오는 자리 잎장을 조금 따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빨갛게 뿌리가 나오고 있는데, 어, 요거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나울인데, 나울은 그 나울 화분에다가 따로 꽂아줄게요. 요것도 샴페인. 잎장을 좀 몇 개 땄습니다. 이거는 파랑새. 얼마 전에 그 철화 적심했던 아이요. 요 옆에다가 꽂아 놓을게요. 같은 아이니까. 그리고 이 아이는 나중에 창밭에다가 꽂아 놓고요. 어, 레드 에보니. 이것도 잎장을 조금 딸게요. 이 정도 뿌리 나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가지고 여기다 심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렇게 빨갛게 뿌리 나오려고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요. 어, 제가 이제 이 흙들은 어, 상추 밭대기 뭐 이런 거 만든다고 제가 모아놨던 거 그거거든요. 요거는 염자 그냥 꽂아놔 볼게요. 근데 이제 결국은 이렇게 재활용으로 이, 이 꾸지판 자구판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네요. 이것도 염자인데 잎장을 좀 따볼게요. 어, 뿌리가 나오려고 했어요. 어, 잎장 엄청 많이 생기는데요. 이게 샴페인이었나 뭐였나 모르겠어요. 나중에 조금 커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염자. 어, 요 아이가 뭐였더라? 아, 요거 수연금이에요. 겨울에 냉해가 와가지고 이게 이만큼 건졌어요. 음, 그리고 요것도 샴페인 같은데 샴페인 군생이 하나 무너졌거든요, 겨울에. 아, 그리고 이제 요거는 러블리 로즈 금이에요. 어, 금인데 제가 잘 못 다뤄가지고 겨울에 냉해가 살짝 왔었어요. 네, 여기다가 꽂아줄게요. 여기 이제 뿌리가 조금씩 나오려고 합니다. 염자 꼬맹이. 어, 요게 뭐였는지 모르겠네요. 어, 요거는 조금 건강이 안 좋아요. 이것도 샴페인 군생 무너졌던 아이. 여기까지고요. 이것도 아란타였던 것 같습니다. 이쪽에다 그냥 꽂아 놓을게요.
여기까지고요. 어, 나머지는, 나머지는 다른 아이들 데려다가 여기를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어, 잠시 후에요. 어, 스티로폴 밭에서 요만큼 우선 뽑아가지고 왔고요. 어, 요 아이들 한번 식재를 해줄게요. 요 사이에다가. 어, 요거는 제가 백봉이 굉장히 큰 대품이 있었는데 요 목대가 보이시죠? 그게 이제 무름이 와가지고 <laughs> 고사를 하는 바람에 어, 요만큼 목대가 남았는데 밑에도 적심하고 위에도 적심된 요만큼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요거 그냥 파묻어 놨더니 이렇게 자구가 두 개가 나왔어요. 그냥 목대만 땡당 이렇게 있었는데 거기서도 이렇게 자구가 나왔답니다. 어쩜 그렇게 생명력이 강한지. 아무튼 저하고 똑같은 아이들이 <laughs> 또 이런 소리 한다. 아, 다육이들이 저하고 똑같습니다. 제가 지금 칠 전 팔 기잖아요. <laughs> 일곱 번 넘어져도 끝내 일어난 거죠. 요거는 누비노, 누비도나인데 뭐 전번에 이제 여기가 안 좋아가지고 뿌리를 말렸었어요. 근데 자구도 나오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놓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뭐였는지 모르겠어. 지금 이름 모르는 아이들 그냥 작년 여름에 워낙 많은 아이들이 무름이나 열화현상이 와가지고 제가 조금 많이 보내, 보내기도 했고, 그 사이에서 이제 좀 괜찮은 아이들 이렇게 저, 어, 건져서 심어놨었는데 그나마 이만큼씩 그래도, 어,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요거는 조안다니엘인데 금방 뽑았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바로 묻어줄게요. 그 잎장은 어차피 영양분을 다 빨아먹으니까 다 떼고 자구만 남겨놓고 다 묻어, 묻어줄 거예요.
이렇게 묻어주고요. 모레 이제 또 잘 커가지고 가을쯤에는 화분으로 집을 찾아줄 수 있도록 그랬으면 좋겠네요. 어, 요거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laughs> 길다랗게 이렇게 윗자라 버렸어요. 핑크베라 같기도 하고. 아무튼 더 키워보죠 뭐. 좀 깊이 심어줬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어, 이것도 제가 볼 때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그냥 이렇게 심어줄게요. 너무 빡빡하게 심긴 하는데 어차피 가을까지만 이렇게 버티고 있으라 그러죠. 이거는 아마도 블루 서프라이즈 같아요. 잎장이 너무 많으니까 조금 뗄게요. 치마도 어차피 이건 이 정도. 새로운 흙에서 어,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였는지 모르겠어요. 잎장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 뭐였는지를 잘 모르겠어. 이것도 여기다가 심어놓고요. 어, 이 아이도 이름은 모르는 아이인데 어, 이 아이가 몇 개 있네요. 이렇게 두 개, 두 개인가 봐요. 요거까지 세 개 이렇게 있는데 그냥 여기 근처 근처에다가 같이 모닥모닥 심어 놓을게요. 그리고 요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 여기 자구들 때문에 어, 벌이 왔다. 그냥 잎장 그대로 심어줄게요.
그냥 옥상에 있어 보니까 꼭 이, 이 시간대쯤에 벌 한 마리가 날라오는 것 같아요. 어, 이것도 뭐였더라? 홍매화인가? 홍매화 잎꽂이였던 것 같아요. 어, 많이 컸다. 이런 거는 나중에 콩분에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키워가지고. 이거는 핑크팁스인지 문가드니스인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다 그냥 이렇게 심어줄게요. 어, 이거는 자구가 이렇게 너무 연약하게 이렇게 나왔고요. 이게 지금 떨어졌어요. 이 아이는 미니 황비양이에요. 어, 자구 엄청 나왔네. 이 아이들이 잘 커줬으면 좋겠네요. 여기 이 아이들 너무 그늘지니까 잎장을 조금만 따줄게요. 통풍을 위해서 햇빛도 좀 보고 이 아이들도 조금 크도록 이 정도만 따줄게요. 조금만 더 따야겠다. 아이들 너무 가려져 있어가지고 햇빛 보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해주고요. 어, 이것도 이름 모르겠어요. 황홀한 연꽃인가? 이거는 유럽 천금장인데 잎장이 다 떨어져가지고 버리려다가 이 대곡만 남았었는데 그냥 꽂아놨더니 <laughs> 저 혼자 이렇게 많이 잎장을 내줬어요. 뿌리도 없는 아이가. 아, 근데 또 이제 이렇게 잎장을 내줘갖고 살만하니까 또 뽑아가지고 이 아이가 좀 속상하겠다.
어, 이것도 잘 모르겠네요, 뭔지. 이 아이랑 같은 아이 같은데 뭘까요? 아, 공간이 또 부족해요. 이 아이도 뭔지는 모르겠고. 이제 작은 아이들인데 어차피 잎꽂이도 심어 놓으니까 이런 아이들도 잎꽂이에서 이만큼 크려면 세월이 얼마나 걸려야 되나. 다 꽂아 놓을게요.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잎장만 남고 다 심었고요. 이것도 하나 꽂아 놓을게요. 잎꽂이는 그냥 여기다가 두는 걸로 하고, 나중에 뭐 나와주면 좋고 그렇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거고, 잎꽂이도 골라서 놓을게요. 아, 부자 됐어요. 잎꽂이 부자 됐어요. <laughs> 너무 좋아요. 어, 잎꽂이 이렇게 모아놓으면은 얘네가 누가 누군지 몰라요. 여기까지예요. 어, 나머지 이제 조금 마사를 조금 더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추가를 해놓고요. 아우, 배양토나 이런 마사 뭐 이런 부자재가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요즘에 이렇게 재활용을 하는데도 모자라. 이거 시간 많이 잡히네요. 삽목판.
작업이 빨리빨리 되는 편은 아니, 아니야, 아니어서 시간이 엄청 걸려요. 좀 시간 없는 분들은 빠른빠름으로 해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